내란수괴 윤석열 편을 드는 마흔네 명의 국힘의원들에게 이병진 의원이 당장 나가라고 소리칩니다.
몇몇 분들이 오늘 이 회의장에 같이 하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유감스럽게 생각을 합니다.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관저에 몰려가 윤 지키기 시대 자처한 국힘의원들 대통령 관저 앞에 모였다. 이들은 탄핵 반대 집회에 합류하고 공수처를 비판하면서 원천 무효인 체포영장은 반드시 막아야겠다는 생각으로 함께했다고 했다. 영장 집행에 반대 목소리를 낼 수도 있다. 하지만 공수처와 공수처의 수사와 영장 집행에 문제가 있다면 공수처에 찾아가서 항의를 하거나, 그런데 공수처가 아닌 윤 대통령 관저 정문 앞에서 윤 대통령을 지키겠다고 영장 집행을 물리적으로 저지하는 시대의 일원이 된 것이다. 이분들 강력하게 제재하거나 퇴장을 시켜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
좋아요를 눌러 주변에 알려주세요.